물산.
리치 둘.
아, 자기 괜찮아요. 자기
리치 리치.
거봉 일곱. 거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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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봉.
블루베리 둘.
블루베리가 없어요.
형 블루베리잖아요.
바꿨잖아.
자몽 넷.
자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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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몽이 없잖아.
물봉 여섯.
물봉 물봉 물봉. 망고들 망고들.
참외 참외 참외. 거봉 다섯.
아, 나 안 틀렸다. 오케이 오케이.
배, 배. 배 다섯. 배, 배, 배.
근데 댄서예요?
물봉 여덟.
참외 일곱.